한 줄기 빛이 어둠을 뚫고
기나긴 밤이 끝을 맞이하면
장밋빛 여명이 세상을 물들인다.
따뜻한 복지, 정의로운 재단,
선한 이웃, 우리는 한기장입니다. 가영호 종합사회복지관 모든 식구들이 우리 한기장복지재단의 또 다른 30년을 응원하겠습니다. 30주년 축하합니다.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복지재단 30살을 축하합니다.
1호 복지관이 1호 복지관이 한기장복지재단 1호 기관인 남원사회복지관이 전하는 축하의 인사 30주년을 축하해요.
생명, 평화, 정의, 사랑을 실천하는
한기장복지재단의 30주년을 응원합니다. 한기장 30주년 사랑해요.
동안 사랑을 이어온 마음 그장 우리 함께 나누는 이 순간이 참 소중해요. 기장자 계속 함께 걸어 기장기장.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을 축하합니다.
30주년을 축하합니다.
섬김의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 30주년 축하해요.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변함없는 사랑과 섬김으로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해 힘써주신 한기장복지재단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복지재단 설립 30주년을 축하합니다.
사랑이 손이 되고
생명이 숨이 되어
평화가 길이 되고
정의가 삶이 된 한기장 30년을 축하드립니다.
사랑이 손이 되고 생명, 평화, 정의가 삶이 되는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을 축하합니다.
사랑과 나눔의 30년, 더 큰 사랑으로, 더 따뜻한 나눔으로, 더 희망찬 사회로 사랑과 나눔의 30년 축하합니다.
한기장 30주년 축하해. 30년의 여정 계속해서 화창하게.
한기장복지재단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이요.
우리 법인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건강해서 축하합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한기장을 세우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을 축하합니다.
30살
청년
한기장 화이팅!
한기장복지재단의 사랑과 섬김의 30년 축하드립니다.
한기장
30주년 함께라서
행복해요.
쭉 한기장복지재단 30년을
한기장 30주년
우리 한기장 씨가 벌써 30살이나 됐어? 수고했어. 이거 받아.
사랑, 생명, 평화, 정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복지재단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30년의 여정 계속해서 핫하게 화이팅!
30년 동안 이웃과 함께 걸어온 발걸음, 그 길에 함께해 기쁩니다. 한기장복지재단 화이팅!
한기장복지재단
설립 30주년을
축하합니다. 사랑과 섬김의 30년! 한기장복지재단의 앞으로의 30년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영향력 복지운동 30.5도 30년의 발전을 변함없는 사랑 한기장복지재단의
따뜻한 30년 동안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한기장복지재단의 앞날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전주지역생활센터 생명, 평화, 정의
한기장
30주년 축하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과 나눔으로 지역사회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사랑을 실천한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한,
한 줄기 빛이 하늘에서 비차고 장엄하게 내려와 복을 전하니 지상에 웃음꽃이 피어나네.
비, 장, 복, 지, 재,
재물은 필요 없고 단지 우리에겐 예수 사랑뿐이네.
단,
축하드립니다.
생명, 평화, 정의를 심고
사랑으로 꽃피운 30년.
한기장복지재단 설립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모든 이웃 곁에 함께한 시간
30년을 디딤돌 삼아 100년의 재단으로 도약하길 기도합니다.
사랑이 손이 되고 생명이 숨이 되어 평화가 길이 되고 정의가 삶이 된 한기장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한기장 축하드립니다.
생명, 평화, 정의, 사랑을 실천하는 한기장복지재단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지혜와 명철,
재능 뿜뿜, 능력 뿜뿜. 한기장복지재단 설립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영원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몰라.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한기장 30주년 축하합니다. 한기장복지재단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해가 떠도 한기장, 달이 떠도 한기장, 한기장이 최고야.
한기장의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 30년 축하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산에 위치한 시립 와동어린이집 원장 임현주입니다. 금주의 가장 좋은 분은 한기장과 함께하는 지금입니다. 한기장 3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기장 30주년 복사 쏟아진다. 한기장 30주년 축하해요. 예!
한기장
30주년 복사 쏟아진다. 화이팅! 사랑과 섬김의 30년, 앞으로 30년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주 채명면에 위치한 모슬포 지역아동센터입니다.
생명, 평화, 정의, 사랑을 실천하는 한기장복지재단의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